밥을 먹고 운동이라도 좀 할까 해서 확실히 카메라를 보니까 카메라에 비춰지는 내 얼굴과 실물이랑 좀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. 네. 저희 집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축구장이 있거든요. 저기가 축구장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 걷고 운동 많이 하는데. 어차피 저는 내일 학교 가서 헬스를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몸 푼다는 생각으로 가볍게만 운동을 해줬습니다.